내가 이 점프맵에 온 지 언 백 년이 지났어.
아, 잠깐만. 아,
<laughs>
벌써 십 년 지났나?
할아버지, 할아버지.
나, 나 만렙이여, 만렙.
도티님 백 찍었어, 빅민 오빠.
어, 백이다! 야, 백 찍었다! 세 자릿수 됐어.
나 만렙이여, 만렙.
어.
어, 누구야? 뭐야? 죽였어! 누가 죽였어?
잠깐.
내 거 내놔!
잠깐만. 여기, 여기, 여기 안에!
내놔!
여기 안에 들어있어!
누구야?
아, 어떡해!
아! 나 흘렸어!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있다고, 이거!
또 흘렸어!
이거 어떡하냐고!
백십 년 동안 모은 돈인데!
백, 백십 년 동안 모은 돈. <laughs>
백십 년간 모은 돈인데! 요정님!
요정님.
오케이!
요정님.
감사합니다, 요정님!
요정님, 아이, 왜, 저도요!
요요!
요정님 저요.
으, 차별한다.
요정님, 저요! 어, 나 받았다, 나 받았다, 나 받았다! 간다.
요정님 여자라고
뭐라, 우린 안
야호!
차별하시는
준다. 으,
나이스! 일로 가요.
어.
어쩔 수 없지 뭐.
우와!
우와.
우와!
어쩔 수 없지.
어, 누구야, 누구야? 저리 가!
흐이자! 어, 야, 잠깐만! <laughs> 저 주세요! 버프 주세요!
요정님.
어, 됐다! 아, 받았다. 선택 받았다.
요정님.
달려요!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유정님!
이번 될 것 같아요.
아! 또 못했어.
나이스! 이거 제가 깨야겠네요. 네, 클, 클라스,
오케이, 요정님, 감사합니다.
어우, 옆으로 뛰는 거 요정님.
클라스를 제가 보여드리죠. 아, 이거 엔더진주 같은 거 샀으면은 쓸만한 다락문 같은 거, 그치?
아, 요정님.
여기서 다락문이 필요하네, 그치?
요정님.
요정님이 안 해줘. 어.
문안 인사 왔어요, 요정님.
허이자 허이자.
오케이.
오케이, 요정님.
여기서 극한 점프! 오케이. 여기서 약간 뒤로 간 다음에 이렇게 뛰면 될 것 같은데 안 되네요. 아, 아, 안 되네요.
나도 계속 저기.
아, 나 진짜.
붙자, 붙자, 붙자,
요정님.
허이자 허이자 허이야
오빠 가봐.
붙자.
허이야. 엄마니 밤매 옴. 엄마니 밤매 옴.
가려야지.
비기 비기 비기. 가리지 말고 비기. 가리지 말고 비기. 빨리 가라고.
아, 싫어.
아, 빨리 가라고 돼지야.
아, 나 죽어.
아, 빨리 가라고. 아, 나 진짜.
요정님이 이제 버프 잘 주는데?
아, 빨리 가라고.
나 가라.
아, 빨리 뛰어. 도전해.
아후!
아!
아, 잠대원이 갔네요. 아, 아.
당신도 올 거잖아.
헤헤. 나, 나 뛰지도 못하고 죽었어.
요정님. 나이스.
<laughs> 요정님 버프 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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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아, 이거 되게 까탈스러우시네.
유후!
바로바로 좀 주시지, 이거.
요정님.
buff spawner로 해, 해주시지, 이거.
어!
허이자! 지금 이기! Nice.
오, 나이스 받았다.
요- <laughs> 요정님 버프 좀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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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안 죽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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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직도 못 받았어?
나이스.
어.
나 죽고 다시 왔는데? 나이스. 나, 나 또 받았다.
요정님. 어, 나 받았다.
요정님.
허이자!
어?
아, 죽었다.
지금이에요. 어, 나이스. 됐어요.
어? 어?
됐네요, 됐네요.
오, 나 레벨 독보적인 일 등이야. 나 칠십삼 레벨이야, 지금.
뭐야?
저 레벨이 아닐세.
Spawn
올.
Sprint fails라고 안 써있나? 실패 횟수네, 실패.
스폰, 스폰 포인트 해야 되는데.
아, 아.
빅민 오빠 거기 갔어?
나,
어, 나 지금 나 이거
그럼,
나한테 와, 나한테 와.
포인트야.
나한테 와.
그럼 나 스폰 포인트 갈래.
훗!
아우, 요정님이 여자라고 안 주네.
허 있자. 그러니까 아, 잘, 잘가.
오, 오, 너무 어려워 여기.
오케이. 아, 이렇게 연속 점프하면 쉽다.
와, 안 돼.
아우, 다 거기까지 갔어?
대박.
어, 쩔지?
대박이다. 어떻게 갔어?
옆점프 어떻게 했어?
옆 점프 어떻게 했대야?
구석에서 하면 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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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죽었다.
최대한 외곽에서.
그래. 어, 우리도 그렇긴 하고 있는디.
다락문 사고 싶다.
어, 있자.
와, 옆점프 안 돼.
여기서 아, 야, 아, 이거 성급했다. 하나.
옆점프 어떻게 돼? 쩐다.
이게 약간 각도랑 노하우만 알면 깰 것 같긴 해요.
오,
옆점프.
어, 있자.
오호,
이렇게 하고 거기서 연속 연속으로 가면 쉬워.
오.
이렇게. 아, 네, 아, 어렵네요.
방금 옆에서 빨간 게 떨어졌다.
<laughs> 헤헤. 대헷.
아!
어, 나 스폰 포인트 해야 돼.
아니 근데 빙 못했어?
오, 오, 옆점프 됐다. 오, 됐어.
어, 굉장한데?
오, 대박. 쉽네.
잠깐만, 지금, 지금 다 지금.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최대한 외곽에서 최대한 외곽에서 아, 아, 아.
오케이, 나 여기 있는 거 보이나?
최대한 외곽에서 떨어졌어요. <laughs>
찌님 보이나?
어, 어.
어, 성공.
나 여기 있는데 건너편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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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럽다.
아, 안 돼!
아, 제가 옆점프에 재능이 없나 보네요. 아, 이게 사람이 다 재능이 있죠.
오케이.
잘하는 게 있어요.
아!
잠뱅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고.
잠뱅이.
참.
봐봐, 내가 시범 보일게.
야, 그래 그래, 해봐 해봐.
담배.
딱 구석에서
어? 야, 어떻게 했냐?
그거 시-, 구석에서 하면 돼, 구석에서.
여, 이쪽을 향해서.
어, 야, 아, 야, 그러네.
어.
야, 여러분 알았네요. 아이고, 이거 쉽네요.
아, 나 씨, 다 가서 죽었네.
오케이. 이렇게? 야, 근데 여기서 왜 죽었어?
어?
다가? 어, 어디서 죽었어?
저기 어려운 구간 있어.
앞에 가면 어려운 구간 있거든?
아, 진짜? 어디?
여기서 더 올라가서 또 왼쪽으로 갈 때.
어, 있자.
뭐야!
여기, 여기?
아니, 그, 그 다음, 그 다음.
우와다!
어, 야!
빅, 빅민 오빠는 혼자만의 사투인 것 같아.
<laughs> 아, 나 이거 비크미는 칠십구 번째 죽고 있네요.
<laughs>
조만간 세 자릿수 데스를 찍을 것 같아.
어떻게 그렇게 죽냐?
그러니까 정말 굉장해요, 너구리.
내 두 배보다 더 죽었어.
아, 아.
빨간 게 자꾸 떨어져.
바이바이.
<laughs>
호짜, 호짜, 호짜.
천천히 하면 되는데.
호, 아, 네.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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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아, 또 죽었어.
요렇게 요렇게. 나이스. 요렇게 가고요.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나이스. 여기서 이제 최대한 구, 구석에서 최대한 구석에서 요렇게. 오케이, 나이스.
아, 아, 뭐 너구리 깜짝이야.
오케이.
아, 너구리.
여기도 이렇게 점프를 하는 게 오히려 더 편하겠다.
진짜. 야, 깬다 이건.
다, 다 어디까지 갔어?
바로 뒤에.
아, 그래? 닭도 또 죽었나 보네.
음. <laughs>
어, 있자. 어, 있자.
어우, 어렵다.
어, 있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가요.
우차!
이렇게 가고.
빅민 오빠는 분명히 앞에 있었는데 계속 뒤에서 나와. <laughs>
야, 여기가 좀 어렵나? 어우, 야, 됐다.
오케이.
아, 또 죽었다.
나이스, 됐어. 아, 근데 여기 어려운데?
아, 손에 땀나.
야, 어, 됐다. 어, 오, 나 짱 잘해.
오케이.
오, 잘한다.
여기서 여기, 어, 됐다. 어, 됐다. 어, 됐어. 됐어, 됐어. 여러분, 제가 클래스를 이 저의 클래스.
이제부터 어려워. 이제부터 어려워.
오,
옆 위에 조심해. 위에 조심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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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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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나이스.
아, 또 죽었다.
이제부터 어렵다고.
어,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아!
잠깐, 잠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깬 거 같은데?
진짜?
아니, 아니네.
말도 안 돼.
아, 한참 남았네, 이거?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그러니까.
아, 설마 깼을 리가 없지.
어, 야, 어, 어, 어. 허이, 오케이.
어, 근데 되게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 잠깐만. 다 한다?
진짜? 쩐다.
말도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거의 다 왔는데, 이거. 절대 죽을 수 없어요, 여러분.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저 거의 다 왔어요. 정말 거의 다 왔어요.
아, 또 죽었다.
아,
오케이. 나이스.
아, 울 것 같아.
도티님.
여긴가? 뭐야, 이거? 야, 이거 메비우스의 띠인데?
저기 저기 저기. 바보야. <laughs> 왜 내려갔어?
어디?
반대편으로 점프해야지.
아, 그래?
길치야, 길치.
아, 나, 아, 나 메비우스 띠인 줄 알았어.
아까도 반대로.
오.
아, 여기 뭐, 생각보다 쉽네요.
유후.
이렇게?
유후.
어디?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이쪽으로?
어, 반대편으로.
너, 너 여기까지 왔었냐?
예.
아.
나 위에 있잖아.
여, 약간 여기까지는 처음이지? 어, 있죠?
좋아 좋아.
오, 야!
어서 와. 어서 와.
뭐냐고.
어서 와. 죽음은 처음이지?
아!
<laughs> 처음부터 다시 하는 기분이 어떤지 느껴봐.
안돼!
야, 닭아, 닭, 닭 죽으면 안 돼.
마지막이었어.
닭아, 너라도 살아야지.
다시 처음부터다.
다시.
너라도 살아야지.
어, 내가 일 등이네.
<laughs>
뭐야지? 딱 화면을 돌려야 돼, 점프하면서.
어, 있자. 어.
어, 진짜?
어, 어, 어,
어, 되네? 쉽네.
오케이. 화면을 잘 돌려야 돼요, 여러분.
아!
오케이. 오케이. 야, 그래, 잠들 여기까지 온 거 보면 대단하다.
아, 다
맞아.
어. 빅민은 여기까지 온 적 없잖아.
아, 저 그 훨씬 위에 갔거든요. 훨씬.
아, 그래?
내가 구름 찍고 왔는데.
얼라라라라.
죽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오케이, 다시 여기 왔다.
못해도 열심히 하면 된다고.
이렇게. 어, 어. 어, 이게, 어, 어, 아, 왜 이러지? 왜 자꾸, 왜, 자, 왜, 왜 자꾸 부딪히지?
빅민 오빠 떨어지는 거.
어, 됐다, 됐다. 아이고. 아, 잠깐만.
내가 이 점프맵에 온 지 언 백 년이 지났어.
아, 아,
<laughs> 벌써 십 년 지났나?
백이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나, 나 만렙이여, 만렙.
도티님 백 찍었어, 빅민 오빠.
어, 백이다! 야, 백 찍었다! 세 자릿수 됐어.
나 만렙이여, 만렙. 어?
<laughs>
나 봐봐, 나 마지막이야.
어, 진짜? 제발 오빠.
어, 진짜?
오빠 잘생겼어.
나 아까 여기서 떨어졌다고.
오빠 잘생겼어.
야, 잠깐, 잠깐, 잠깐. 야, 어, 어!
안 돼!
아, 야, 이 닭아! 닭 떨어지는 거!
극한 점프야, 여기. 세 칸 점프에 한 칸 위 점프해야 돼.
닭 떨어지는 거 봤어.
도티님이 잘할 것 같아.
아, 진짜? 아,
세 칸 점프에 한 칸 위.
도티님이 하겠지.
어, 어.
아, 왜 나한테 부담을 주고 그러나?
어?
<laughs>
아이, 또 믿으니까.
아니야, 내가 깰 거야.
뭔 소리야?
<laughs> 또 벌, 벌써 삼 년 지나셨어요 거기?
아니, 백 년째 안 되면 안 되는 거예요, 할아버지. 그만, 그만 이승의 미련을 버리세요.
백삼 년이, 백삼 년이 지났어.
아, 또 죽었다.
어?
아이고.
아, 최선을 다하셨네.
백사 년이 지났어.
아이고, 이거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저 형만 시간이 빨라.
내 두 배 사셨어?
어, 여기네? 여기 왔, 와봤었나? 모르겠네.
어.
도티님 제발 믿어요. 믿어.
어이, 야, 나 진짜 미치겠어. 나 실수했어.
죽었다.
나 지금 실수했다고. 이거 할 수 있는 건데. 할 수 있는 건데 실수했어. 나 진짜 미치겠어. 나 바본가 봐. 손가락 잘라, 손가락 잘라버리고 싶어.
징징이다, 징징이. <laughs>
뭐라고?
아, 내 손가락이 원망스러워 지금.
자기 파괴, 자기 파괴적이다.
허여여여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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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여, 아여여여여여여, 황금번개 코너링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아,
아, 어. 진짜 도들갑이다.
호들갑이 아니라. 야이, 야이 나쁜 손아, 야이 나쁜 손, 야, 맞아,
오케이. <laughs> 미쳤나.
미쳤나봐.
너 맞아야 돼, 맞아야 돼, 맞아야 돼.
미쳤나봐. 我的电脑坏了。
어이, 시청자분들이 이게 얼마나 짜증나시겠냐고. 야이, 야이, 야이 나쁜 손아.
我的电脑坏了。
와!
호롤로, 호로로로롤,
우와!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호로로로롤. 어, 됐다고? 됐다고?
말도 안.
됐다고?
뭐야?
진짜? 왜?
왜?
또 있어? 아, 설마.
아싸 토큰. 아싸 토큰.
어? 시작했어?
어, 어, 토큰, 토큰 먹었어. 어, 괜찮아. 많이 먹어. 너 다 먹어.
어, 됐다.
너 다 먹어. 어, 깼어?
어, 깼는데.
어, 야, 어.
오, 여기 엔피씨 있다.
어, 가도 돼?
어, 진짜? 아, 야, 가자, 가자.
봐도 돼?
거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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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와, 와.
아이고, 아이고.
어우, 다행이다, 오빠가 깨.
아이고, 아이고.
백십 년 만에 탈출을 했어.
여기 엔피씨, 엔피씨.
아이고, 이게 닭이 깼네요.
엔피씨.
아, 여기 토큰이 있었구나.
다락문 살까 몇 개?
야, 야, 다락문이 제일 좋지 않을까?
우리 뭐 좀 사자. 모아서.
아니, 누가 지금 구매 중인가, 이거?
모아서 사자, 우리. 도티님, 제 거 다 드릴게요.
왜? 아니야, 아니야.
각자 사 그냥. 필요한 거.
각자 사고 모자라면 내가 줄게.
맞아.
빌려줄게. 어, 헷갈리니까.
그래?
어.
어, 누구야? 뭐야? 죽였어! 누가 죽였어?
지금 잠깐만.
내 거 내놔!
여기, 여기, 여기 안에!
내놔!
여기 안에 들어있어! 아, 어떡해!
아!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있다고, 이거!
던졌어!
이거 어떡하냐고! 이거, 이거 어떡해!
왜?
야!
어떻게 되는데? 봐봐.
야, 누가 던졌어, 이걸! 아, 어, 제일 아니니까요.
백십 년 동안 모은 돈인데.
백, 백십 년 동안 모은 돈. <laughs> 어.
어, 누구야?
어, 좋아요?
다, 에, 다, 다른 템으로 겹치기 해서 끌, 끌어, 끌어내보자.
돈을 잃었어.
신속? 신속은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백십 년간 모은 돈인데.
다락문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도티님, 내가 이게 이사, 이 엔피씨가 클릭이 안 되니까 그냥 도티님이 내 돈으로 뭐 좀 사.
왜, 왜? 어. 아니야, 내가 지금, 사, 내가 그거 하고 있어서, 내가 거래하고 있어서 그래.
그거야. 한 명이 거래하고 있자 원래 안 돼.
아, 그래?
어, 사.
비켜.
나 돈 좀 주워줘, 제발.
<laughs> 아이고, 이거 원래 이거 택시기사들도 핸드폰 놓고 가면 안 줘, 잘.
핸드폰 좀 주워줘. 아, 내 돈을
<laughs> 어?
<laughs> 내가 때렸는데.
잔, 어, 이게 잔돈 안 받아가면 그냥 먹는 거야, 주인이.
내가 때렸는데.
어?
아, 주인 아저씨 제발 돌려주세요.
<laughs> 가자.
아, 안 돼.
나 다락문 좀 사고.
아이고, 야, 알았어. 이거 줄게, 이건. 이거, 이거 부셔, 대신에 손으로.
뭐든 일로 와일로.
오예, 오예.
손으로 부셔. 손으로 부셔.
손으로 부술 수 있어요, 이거?
아, 진짜 빅민 오빠 너무
이거, 이거 손으로 부수면 되지.
안 되는데?
돌. 아니야, 계속 치면 부서져.
정말이죠?
그래, 부서질 때까지 계속 치고 있어.
정말이겠지?
쇼핑하는 동안 제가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냐.
부서진다고. 계속 부셔.
그냥
계속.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이거 안 가는데요?
내가 거래가 안 되길래.
아예 멈추면 안 되지, 바보야. 계속해.
아, 그런가?
에, 계속 부셔.
여기 나만큼 안 보이는 건가?
아,
어, 지금 실금 나서 실금 갔어.
오, 오, 그런가?
오, 실금 갔다.
나 렉인, 나 렉인가 봐. 나 안 보여.
오, 부서진다, 부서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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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뭔 소리야, 여기 블럭 안 부셔지는데.
부서진다.
<laughs>
아, <laughs> 아, 아, 너그락,
<laughs> 아이, 이 멍청한 너구리. 에이, 멍청한 너구리네요, 이거.
너그락 당했어.
히히.
돈도 잃어버리고.
야토.
이 나쁜 나쁜 엔피씨.
응.
이 나쁜 엔피씨.
아이, 아이, 죽인다고 죽이지 말라고.
그걸 믿는 게 더.
야, 다, 다들 뭐 샀어, 근데?
나 다락문.
얘 죽인 다음에 얘 죽인 다음에 다락문 설치해서 빼, 빼, 빼볼까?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얘를 죽이면 뭐, 야, 뭐 샀어, 지금 다들? 나
다락, 다락문.
나 다락 하나.
다락문 세 개만?
그리고
어, 세 개만.
어.
신속 하나.
신속 샀어? 신속, 신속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나 근데 많아, 돈이. 아홉 개나 더 있어, 아직.
난 유니세프.
아이, 저는 일단 이것만 살게요. 나중에 엔더 진주를 모아서 살 수 있으면 그게 더 나을 것 같아.
어디로 가야 돼 여기서? 어 뭐야 버튼 이거 뭐지?
일로.
어? 뭐야, 뭐야?
여기도 버튼 그거 있어.
일로 가는 거 아니야?
야, 황금사과 그새 챙겼네.
스킵, 이건 스킵인데?
아, 저쪽에서 가는 거구나.
응?
스폰 포인트? 어디로 가는? 이쪽이지?
내려가는 건가?
아닐걸?
뭐야? 이거 뭐야? 내려가는 거, 아,
뭐야?
거네.
이건 내려가는 건가 봐. 아, dropper는 제가 잘하는데. 야, 그냥 떨어져도 안 죽냐?
어, 잠깐만. 어?
뭐야 화살.
누가 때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나?
화살 던져 얘.
이거 또 화살이야?
어우, 안 죽네요. 어디?
근데 어떻게 가?
어디서 쏴? 저기서 쏜다. 어디가?
아!
어떻게 올라가?
어디가?
그래서 샤퍼가 있었나?
아, 이렇게 하는 거구만. 이제 알았다.
뭐 어떡해.
뭐 어떻게 하는 건데?
크, 일단 죽고.
어?
내가 딱 죽었어.
아, 떨어질 때?
떨어질 때 저기 그, 그 너머로 점프해야 된다. 왜 일로?
아, 그런 건가?
킬.
아, 그럼 죽어야겠다.
아, 화살 맞으면 안, 안 되지. 아, 죽어볼게요. 그럼 죽어보죠. 아닌 것 같은데?
킬.
난 빅민 오빠를 믿을 수가 없어.
나도.
아니야, 딱이야. 이거 봐. 잘 봐.
아니야, 그래도 연륜 있지. 백십이 살이셔.
<laughs>
백십이 살인데.
맞네 여기.
맞지? 거 봐.
그래?
저기라니까.
호자.
가는 거 맞아, 글로?
으야, 거기 맞아, 여기 맞아.
아, 저쪽으로?
오케이.
내가 헛되이 산 게 아니여.
자, 드로, dropper.
헛되이 산 게 아니래.
저기 가, 안 되는데 저기까지?
이건 어떻게 가?
그래?
비켜봐. 어디?
여긴가?
극단 점프 한 거 맞아?
여기, 여기, 여기까지, 여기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해봐.
야, 내가, 내가 신속 뿌릴게? 신속.
아니야, 이렇게 가면 돼. 바보야. 뭐해?
그냥 되잖아.
그냥 점프하면 되지.
아, 저 계단이 있네.
바보,
뒤쪽에.
아, 그러네.
바보들인가?
해.
바보들인가 봐요, 여러분.
헤헤.
에.
헤헤.
예, 눈이 문제가 있나, 이거? 어, 있자.
오케이.
오로로. 아, 여기는 되게 쉽네요.
아!
되게 쉬워요. 어, 짜, 짜.
깨길 기다려야겠다.
저쪽까지 가야 되네? 야! 아, 아, 되게 어렵네요. 되게 어려워요, 여러분. 되게 쉽긴 개뿔. 하나도 안 쉬워요.
아!
어, 어디서 떨어진 거야?
굉장히 어렵습니다. 굉장한 난이도네요, 이거.
그래서 도대체 어디서 죽은 거야?
아따. 아, 아, 그런 게 있어. 아이고, 자기도 떨어졌으면서 뭘.
와우!
아이고.
와, 이거 저길 어떻게 가?
어디, 어디?
우와, 후후!
아이고, 저기 또 너구리도 떨어졌네요, 이거. 다 떨어진다, 다 떨어져, 아주.
내 코끝을 스쳤.
아이고, 바보들.
어!
어, 어, 어잉.
어이, 자.
다락문 이거 쓸모없어.
아니야, 나중에 쓸모 있을지도 몰라.
맞아.
어, 뭐야, 빅민 오빠.
네, 저희가 되도록이면 아이템을 안 쓰고 깨면 멋있긴 하죠.
이미 샀어.
아, 여기서, 야! 아우, 야, 여기 신속 있으면 좋긴 하겠다.
에? 나 혼자 써야지.
와, 여기 완전 극한 점프해야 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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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뒷걸음질 치다 죽었어.
아, 이거 신속을 살까? 아, 나 이거, 이거.
와, 신속 쓰고 죽었어.
야, 이 바보야. 어떻게 신속을 점프 못했지?
아, 그니까 같이 좀 살지.
점프 못했지?
자기 혼자 살려.
아이고, 정말 멍청하다, 진짜.
역시 욕심 부리면 안 돼, 사람은.
아이고, 점프를 못 뛰었네요, 저거 신속 먹고. 아이고.
내가 신속 없이 깬다.
나도 신속 없이 깬다.
우와, 나 신속 없는 점프! 역시 죽었구만.
어, 나 딜 화일러.
역시 죽었구만. <laughs>
워드 딜 화일러.
그래, 거기야, 거기야. 여기.
설치해버려?
야, 신속 버프 그거 던지는 거야?
어.
아, 아파.
같이?
어어.
같이
아우, 우리 가,
오.
해, 같이.
우리 넷이 같이 씁시다.
달려, 달려.
야, 안 되는데! <laughs> 너무 멀리서 뛰었어.
아, 아, 죽었어.
너무 멀리서 뛰었어.
맞아.
<laughs> 너, 너 됐냐?
신속 포션 막 날리네.
야, 너도 죽었어? 야, 너는 왜 죽었냐? 아, 너는 왜 죽었어? 음, 바보야. 야, 한 명이, 야, 한 명이,
내가 깨고 만다.
신속이 안 좋네.
한 명이 희생하면서 <laughs> 저기 사이에 다락문 설치할까?
아, 아, 죽었다. 내 거 할게.
이미 시도했지, 다락문을.
와!
설치가 안 되더라고.
다락문 설치 안 돼. 설치 안 되지.
보았는가? 이게 연륜이다!
철, 철창 때문에 안 되지.
어? 어?
뭐야, 뭐야?
빅민 오빠 했어.
뭐야?
연륜이다!
어?
이게 백십칠 살의 연륜이다!
헉!
어, 나 멘붕했어!
그 옆, 그 옆에 할아버지, 그 옆에 다락문 하나 설치해 주세요.
보았는가?
할아버지, 다락문 좀요.
있어야 설치를 하지.
아, 맞다. 할아버지 저기 사기당했었지, 아까. 아, <laughs> 아, 야, 잠깐. 아이, 아, 아, 죽어야겠다.
할아버지, 내가 하나 뿌릴게요. 한번 받아보세요.
아, 맞다.
뿌려봐, 뿌려봐.
할아버지 저기 사기당했었지. 아, 나 이거 다락문 있었으면 설치할 수 있었는데.
다락문 날린다.
아니, 받을 수 있어, 받을 수 있어. 내 앞에 떨어져.
해봐.
<laughs> 야, 점프해서 다락문 전달해주냐?
아, 떨어지면서 줄 걸. 아, 떨어지면서 줄 걸.
왜 별짓을 다 하네, 정말. 아이고.
떨어지면서 나한테 다락문 주면 앞에 설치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야, 미션 임파서블이다, 진짜. 간다, 비크민. 혹시 모르니까 이거 던져, 던질 준비할게, 이거.
받아줄게요.
<laughs>
내 품으로 뛰어요.
간다.
되게 뛰기 싫겠다.
<laughs> 아, 제발, 제발, 다락문, 다락문, 다락문!
야! 아, 다락문 못 던졌어! 다락문 못 던, 다락문 못 던졌어.
특명 다락문을 던져라.
야, 근데 그 다락문 설치가 안 될 텐데, 철창 때문에.
그 블럭 옆에, 블럭.
아니, 여기 블럭에다 하면 되지 않나?
아니, 안 되나? 블럭 옆에?
아, 블럭 옆에?
<laughs> 해봐야 돼.
아, 그건 되겠다.
잠깐만. 어, 떨려. 손 떨려.